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어제 강의한 75강에서 요한복음 5장 28절을 로마서 5장 28절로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며 이외에 실수한 부분이 있으면 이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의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예수님 두 번째 오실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죄와 상관없는 의인들에게 두 번째는 재림이죠. 나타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히브리서 9장 28절을 보시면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두 번째 오시는 재림 때에는 죄와 상관없는 자에게 나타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죄를 담당하시려고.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다시 오시는 두 번째는 죄와 상관없는 자, 죄와 상관없는 자는 의인들한테 두 번째 오신다는 것을 히브리서 9장 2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을 보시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을 보시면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하는 그 목구멍은 뭐라 그랬어요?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열린 무덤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에게 첫 번째 나타나셨던 예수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타나신 예수님은 죄인들한테 나타나셨죠. 마태복음 9장 13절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초림 때는 죄인을 부르러 왔지요. 그래서 다시 오시는 두 번째는 그 죄의 문제를 십자가로 말미암아 해결을 하셨기 때문에 다시 오실 때는 의인한테 오시고, 초림 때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를 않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죄인한테 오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을 보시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처음 오실 적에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을 보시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초림 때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첫 번째 오셨을 때는 의인에게 온 것이 아니고 죄인한테 왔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인들은 이제 해같이 빛난다고 했지요. 마태복음 13장 43절을 보시게 되면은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해와 같이 빛난다고 했는데요. 해는 시편 84편 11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을 상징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빛나는 영광을 누리는 자들이 의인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1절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라고 그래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상을 받는 자는 의인을 영접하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을 보시게 되면은 거기에 보시게 되면은 의인 가운데에 또 악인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9절부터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지금 세상 끝이라고 말들을 하지요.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풀무불에 던지게 되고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다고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이제 죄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떠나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죄인에게서 떠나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말씀을 보시면 히브리서 7장 26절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가 누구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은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죄인을 용서치 않으신다고 했는데요. 나훔서 1장 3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인이 이제 우리가 이제 죄인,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죄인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의 밖에서 있는 자들이 주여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그러죠. 근데 예수님의 밖에 있다는 것을 자기가 그렇게 시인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신다고 했습니다. 시편 104편 35절을 보시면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실지로다. 그래서 죄인은 땅에서 소멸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죄인들이 잘 돼가지고 돈을 잘 버는 자들이 있지요. 근데 그러한 재물은 의인을 위해서 쌓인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13장 22절을 보시게 되면은 선인은 선한 사람이죠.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그래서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인다는 말씀이 있고요. 그 잠언 13장 21절을 보시게 되면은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고 재앙은 죄인에게 따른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죄와 상관없는 의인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는 예수님이시라고 했지요. 히브리서 9장 28절을 보시게 되면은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번에 십자가에 들이심으로 우리가 이제 죄인이 아니지요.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래서 두 번째 나타나신 이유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기 때문에 다시 나타나실 때는 의인에게 나타나신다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죄인이 아니죠. 의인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셨다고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을 보시게 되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에게는 첫 번째 나타나셨다고 했지요. 초림 때는 예수님이 죄인들에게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기록되었고, 마가복음 2장 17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죄인을 부르러 왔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다. 이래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의인들은 해같이 빛난다고 했지요. 마태복음 13장 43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 의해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그게 하나님처럼 빛나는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1절 중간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그래서 의인의 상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의인을 영접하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을 보시게 되면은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지금 세상 끝이라고 말들을 하지요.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요. 의인 가운데 악인이 있다는 거예요. 의인 가운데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신 하늘보다 높으신 자가 있다고 그랬죠. 하늘보다 높으신 자는 하나님하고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7장 26절을 보시게 되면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죄인을 용서치 않으신다고 하셨죠. 여호와께서 나훔서 1장 3절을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래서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은 이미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죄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밖에 있는 자들은 앞으로는 죄인은 결코 사하지 아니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죄인을 땅에서 또 소멸하신다고 했지요. 시편 104편 35절을 보시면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죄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실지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인다고 했습니다. 잠언 13장 22절에 보시게 되면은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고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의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예수님은 두 번째 오실 때 의인에게 나타나신다는 말씀을 통하여 서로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